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부동산의 대변화, 아파트의 흐름이 바뀌는 이유. 제가 오늘 오전에 강의를 갔다 왔습니다. 부동산 강의를 갔다 와가지고 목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너무 열변을 토하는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목소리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부동산이 어떻게 대변화 일어나는가, 그리고 아파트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는지, 저는 이 부분들을 누누이 한번 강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증적으로 나타나는 변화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억 넘는 주택 살 때 대출 쪼인다. 이거 뭐 잘 아시죠? 저는 이 부분들이 이전에도 강조를 했지만 상당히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상승기 때 대출 규제를 풀어버리면은 이게 버블기로 넘어가 버립니다. 네, 그래서 <laughs> 지금 목소리가 안 좋아서요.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가 주택들을 사고 있는 6억 이하죠. 사실은 6억 이하는 고가주택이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지금 현재로 봐도 9억이 고가주택이고 앞으로 12억 정도로 고가주택 기준을 만든다고 하니까 6억 정도면은 아주 싼 주택이 되겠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때. 그런데 왜 6억 아파트 넘는 살 때를 조이게 되고 또 6억 미만도 이제 조이게 되죠. 네. 그런데 저는 이 부분들이 필요하다. 아예 15억 이상 아파트는 아예 이제 대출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고, 서울 같은 거 투기과열지구. 여기서 저는 한 가지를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그러면은, 투기 수요가 많고 가수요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의 아파트들은 하락기 때 조정장에 취약합니다. 하방경직성이. 오히려 더 가격이 낮은 아파트들이 하방경직성이 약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격대마다 다 사연이 있어요. 5억짜리 아파트하고 7억짜리 아파트는 2억밖에 차이 안 나지만 그 5억과 7억 사이에 그 2억도 사연이 다 있습니다. 사연이. 거기에 맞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보태면은 조금 더 급지에 좀 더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 사연이 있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조정받을 때도 고가의 아파트보다는 저가의 아파트들이, 그리고 그 구간에 따른 그 평가를 하게 되면은 하방경직성이 조금 더 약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양극화가 나타나고 차별화가 나타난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오늘 강의했던 부분들로 이 얘기입니다. 아까 지금 봤던 이제 하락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하방경직성이 약해진다 그랬죠. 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아파트가 이제 저점 국면에 이르게 됩니다. 하락기를 지나서. 예, 후퇴기가 지나고 이 국면에서 이제 하락기가 나타나죠. 하락기가 나타나면은 시세가 급락을 하게 되고 하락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점이 나타나기 전에 침체 국면이 오게 되죠. 리세션. 침체 국면이 오고 나면은 반드시 나타나는 게 저점이고, 다시 여기서는 이제 거래가 회복되면서 상승기로 회복기로 접어드는데, 이 국면의 특징은, 침체 국면의 특징은 거래가 안 돼요. 우리가 부동산에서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했죠? 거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역전세난. 네, 그래서 역전세난이 발생하는 이 국면에 특히 유주택자들은 갭 투자를 많이 합니다. 여기서 이 침체 국면에서는 거의 갭 투자를 많이 하죠. 유주택자들. 여기서는 갭 투자 시장이다. 왜 갭 투자 되나? 역전세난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시세가 5분응선 정도입니다. 절반 정도 50% 5분응선에 도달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패턴은 여기서는 똘똘이 한 채로 갑니다. 네, 2주택자에서 똘똘이 한 채로 간다 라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 침체 국면은 대부분 보시면은 시세 초입기인데, 이 초입기에는 어떻냐? 네, 조정지역이 안 되죠. 투기과열지구라든가 조정지역이라든가 이런 규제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전세와 실가가 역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 시장이다. 그래서 유주택자들이 갭투자를 굉장히 전화가 오노 많이 하는 시기가 되고, 5분응선 이후부터는 똘똘이 한 채로 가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점에 이르는 부분에서의 시세가 굉장히 강하고, 초반에 시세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시세가 굉장히 강하죠. 이 두 국면이 시세 강도가 높다. 네, 그렇게 보면서 탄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정점에 이르게 되면은 여기서는 똘똘이 한 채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후퇴기가 나올지 하락 조정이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똘똘이 한 채로 들어가는 경향이 크죠. 그 다음에 이 똘똘이 한 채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을 많이 하냐면은 실거주 플러스 보유, 이걸 받게 되면 뭡니까? 기간별로 네, 공제를 받게 됩니다. 네, 재산세, 종부세 공제를 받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세금에 대한 자유로운, 네, 자유로워지게 되고, 그 다음에 정점에 이르게 된 다음에 가격이 이제 하락기를 접어들고 후퇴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똘똘이 한 채가 갖고 있는 사람, 똘똘이 한 채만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은 이 5분응선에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처음에 시세가 올라가고 5분응선에 도달하게 되면은 그 아파트 두 채 혹은 두 채 있는 사람들이 몰아가지고 두 채를 다 팔아가지고 이제 똘똘이 한 채로 진입합니다. 더 좋은 아파트로, 상급지로 가는. 그 다음에 이제 정점에 도달하게 된 상태에서는 이제 하락기 접어들겠죠. 그러면 1주택이잖아요. 그럼 패턴이 똑같습니다. 저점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저점에 오르게 된다. 그럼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또 갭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거꾸로 합니다. 거꾸로.
갭 투자를 합니다. 어떨 때 갭 투자를 하냐면은 다주택을 가는 경우가 정점에 다주택을 가는 사람이 있어요. 후퇴기가 되면은 1주택자로 겁을 먹어갖고 1주택으로 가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완전히 거꾸로 하는 겁니다. 투자 패턴을. 이 망하는 경우입니다. 망하는 경우. 왜 망하냐면은 정점에 이르러서 다주택으로 가는 사람들은 이제 하락기에 접어들어. 하락기에 접어들어 버티지 못합니다. 네, 여기서는 과도한 뭐 금융비용도 있겠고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저점 국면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거래 비용이 거의 낮다는 겁니다. 거래 비용이. 역전세난이 분명히 발생하기 때문에 거래 비용이 거의 돈이 들어지 않는 상태에서 갭투자가 발생하고 시세 차익을 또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되면 똑같은 거예요. 또 여기서 5분 흥선이 도달하면 또 어떻게 합니까? 똘똘이 하시러 가는 거예요. 똘똘이 더 상급지. 이 패턴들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7분 흥선, 8분 흥선, 8분 흥선을 올라서 맨 마지막에 꼭지를 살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람은 또 똑같은 거예요. 실거주 보유해서 공제를 다 받는 겁니다. 그 다음 또 후퇴기가 나왔어. 저점이 왔다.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1주택이니까 한 채 더 살 수 있는 거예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다. 그래서 이 국면이 몇 분 흥선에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확장기인지 회복기인지 수축기인지 이 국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전략 포트폴리오를 짜야 된다. 저는 이 국면이 확장기 국면에서의 어느 정도의 5분 흥선을 어느 정도 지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갭 투자를 하시면 안 되죠. 다주택으로 가면은 저는 가지는 전략들은 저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주택으로 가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네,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에 이르렀을 때 갭 투자를 통해서 다주택으로 가는 것이다. 이게 바로 정석입니다. 정석. 근데 이 정석을 잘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뭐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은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사람들이 딱 유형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은 미혼 여성들이 거의 안 나와요. 미혼 남성들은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미혼 여성들은 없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제 결혼해서 애를 키우고 살아보니까 현실에 이제 눈을 뜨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는 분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다 보면은 기혼 여성들이죠. 나이에 관계없이 기혼 여성들은 이제 필기도구 하나를 항상 챙겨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경기도 뭐 부천이라든가 뭐 서울권, 강남권에서도 강의를 했을 때도 다 똑같이 나타나더라고요. 나타났던 것이 여성분들이 너무 잘 이렇게 받아듣고, 예, 귀를 쫑긋 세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얻는 정보들은 사실 금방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겁니다. 이런 계획도 세우고 저런 계획도 세우고 혹은 내가 전략을 짜기도 하는데 그게 3일을 가지 못해요. 우리가 살을 빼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강요에 의해서 살을 빼는 거하고 내가 혼자 계획을 세워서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는 거의 3일을 가지 못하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무슨 캠프가 있습니다. 살 빼는 캠프. 그런데 한 달 정도 들어갔고 산에 가면 개풀이라는 게 있죠. 근데 개풀 뜯어먹으면서 한 달을 버텨보세요. 살 다 빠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내가 살 빼겠다, 내가 뭐 전략을 세우겠다 하다 보면 아무리 좋은 전략을 세우더라도 그게 실행이 안 되더라. 실행력이 안 되더라. 그래서 실제적으로 만나서 유튜브가 아니고 만나서 얘기를 듣는 것들은 귀에 싹 박힙니다. 그래서 실행이 잘 된다. 그것이 현장 강의하고 유튜브를 통한 강의하고 차이점이 크더라라는 부분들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가 무엇이냐면은, 네, 이제 패턴이 다 변한다고 그랬죠. 한강뷰 아파트 조망권 없는 단지 대비 청약 경쟁률이 2배더라는 겁니다. 이 패턴이 바뀌는 겁니다. 그전에는 한강뷰 아파트가 아니었죠. 어떤 아파트였습니까? 조망이 없더라도 학군지 아파트였습니다. 80년대, 70년대, 그리고 최근까지. 그런데 이러한 패턴들이 제가 늘 강조했던 겁니다. 지금은 학군지로 안 간다. 어디로 간다? 조망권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계로 보니까 최근에 보시죠. 최근에 갑자기 2020년, 19년도에 해서 시점으로 해서 2020년도를 보니까 한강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 청약이 2배예요. 2배. 2배죠. 확실히 크죠. 오른쪽에 보시면 2배죠. 빨간색. 그래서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한강뷰 아파트가 청약 경쟁률이 143.7대 1인데 비조망권은 75.6대 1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편차가 날로 날로 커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 강조를 했던 부분입니다. 귀가 따갑게 강조를 했어요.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학령 인구 감소라는 이 부분들을 인구 감소에서 학령 인구 감소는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된다는 내용이란 것. 절대로 피할 수 없다는 것. 이것들을 부동산 시장에 무조건 반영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시행전 사자도 뭐 압구정 현대는 뭐 당연하니까 한강변 일선이죠. 그런데 여의도와 목동에 있어서의 같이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됐는데 온도차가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여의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학군이 없어요. 거기는. 뭐 학원이야 있겠지. 그런데 목동이나 대치처럼 몇십 개 학원들이 즐비하게 나타나서 전문적으로 학원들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의도는. 그런데 여의도가 더 강했습니다. 목동은 시세가 그렇게 강하지 못했어요. 강도가. 그리고 시세 상승폭도 약했고. 그런데 여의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시세 상승폭이 컸고 매매 강도도 굉장히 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굉장히 강조했던 게 이 부분이었습니다. 현 정권이 실수한 게 이겁니다. 동작구 수방사 부지에 영구조망 아파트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이번에 상계신도시에서 확정이 돼버렸죠. 네, 여기서는 조감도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설계까지. 저는 이런 실수는 앞으로 향후 100년 동안 절대 나오지 않을 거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스카이 라운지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무주택자 되신 분들은 여기는 한번 도전해 보셔도, 네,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지도를 한번 볼게요. 이 부분들을 간략하게 한번 언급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군에서 저는 계속 강조했던 게 우리가 지금 실증적인 사례도 있었죠. 학군에서 어디로 간다고 그랬습니까? 조망권. 네, 여기 여의도권입니다. 여기도 시범 아파트 있는 여의도권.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목동이 지금 잘려 있는데, 예, 목동권하고 비해서 시세 강도가 크다고 그랬죠. 예, 목동에 비해서 시세가 강도가 크다고 그랬죠. 이게 이전에 있었던 사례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례가 돼버린 겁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가 기존에 뭐 대치권, 예, 대치권하고, 예, 여기 뭐 대치권하고 보시면은 목동 쪽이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던 부분이었는데, 이게 사건이었는데 이제는 여기서 조망권으로 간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뭐 재벌들이 많이 사는 곳이죠. 여기서. 네, 유엔빌리지도 있고 이런 재벌들이 많이 사는 곳에 보시면은 학군이 없어요. 학군이. 재벌들은 애들을 학원에 보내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학원들이 성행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한남동 쪽은. 대치권이나 목동에 비해서 자녀들을 이제 최고의 강사들을 데리고 와서, 네, 가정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학군이 필요 없는 곳이 되는 거죠. 사실상 여의도권도 학군이 없는 곳인데도 역전이 돼버렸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라고, 예전에 여담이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청담권에 있는 이제 정보원들에 의하면은 이재용 있죠. 이재용 부회장이 여기 쪽 있죠. 한남역 이쪽에서 이제 남산성 올라가는 그쪽에 집이 있는데, 그 가정교사가 애들 가리키는 가정교사가 그 여자분이 있었습니다. 영어 선생님. 근데 그 여자분 영어 선생님이 너무나 아름다운 미모하고 몸매를 갖고 있던 사람이었대요. 근데 그거를 누구 소개로 들어왔냐 그러면은 이재용 자녀들을 가리키는 이게 이재용의 와이프였던 임세령의 학교 후배였다고 합니다. 이화여대 학교 후배인데, 그 임세령 씨가 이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거는 사실 확인이 안 되고 제가 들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학교 후배를 데리고 와서 애들 좀 가르쳐 달라고 해서 이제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나 이쁘니까 이 이재용하고 뭐 좀 썸이 좀 탔나 봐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이제 뭐 같이 이렇게 만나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분이 출산을 했다고 합니다. 네, 출산을 하고 나서 이 임세령 씨가 와이프입니다. 빡친 거죠. 그 이후로 이혼을 하게 됐는데, 이혼을 하게 된 결정체가 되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다 이제 학군이 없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여의도권도 마찬가지로 특히 한남권은 학군이 없는 이유가 재벌가들이 사는데 여기 뭐 애들 보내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게 이거다. 그래서 이 한강변 벨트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송파도 있고, 여기서 뭐 있죠. 성동구도 있고, 오른쪽 가면 광진구도 있지만, 여기 성동 있죠. 강동구도 있고, 이 한강 조망 벨트에 따라서 저는 인구는, 네, 여기는 이제 인구 중심으로 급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새 아파트들이 다 정비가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는, 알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학령 인구들이 이 한강변도를 중심해서 이제 집중된다는 겁니다. 기존의 대치권이라든가 목동 쪽이 아니고, 네, 이게 과밀화된다는 얘기입니다. 과밀. 학령 인구의 과밀화. 그러면은 외곽 쪽으로, 내부 쪽으로 가는, 내륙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여기서는 저밀화가 됩니다. 여기서. 저는 그래 봐요. 지금 과밀화가 되는 부분도 반포 쪽도 그렇잖아요. 한 번에 다른 이제 학생 수가 다른 쪽보다는 많잖아요. 일본의 사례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강변을 벨트로 해서 이게 학군이 새로운 학군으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 여기서는 뭐 마포 합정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도 저는 마찬가지로 보고 있어요. 부산도 어떻게 마찬가지냐. 이 광안대교를 중심으로 한, 네, 이 조망권 위주로 새 아파트가 만약에 지어지게 된다면, 이 조망권 위주로 새 아파트가 등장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이 모든 사람들은 다 새 아파트 좋아하지만 새 아파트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젊은 층이죠. 네. 그래서 젊은 층들이 많이 인구를 유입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또 과밀화가 나타납니다. 과밀. 서울 뭐 반포 사례도 있죠. 새 아파트들이 나오면서 과밀화가 나타난다. 그럼 여기도 남천동도 마찬가지로 우동하고 남천동도 이 과밀화가 나타납니다. 네. 그럼 초등학교 애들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학생 수가 많아지는 거죠. 학생 수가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새로운 학군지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학군지라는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앞으로 학군지가 결정이 된다고 본 겁니다. 그 사람들이 가고 싶은 인구가 증감되는 곳이 어디냐면은 서울 쪽들은 이제 패러다임들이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이동하게 되고, 부산권들은 저는 이 광안대교 중심이라는 남천동과 우동, 뭐 대남라인도 마찬가지죠. 네, 대남라인도 마찬가지로 포함되고, 이 우동 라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네, 이 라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펼쳐질 가능성이 크다. 이것이 저는 앞으로 펼쳐지는 부동산 대변화, 그리고 아파트에, 네, 저는 아파트에도 이런 변화들이 흐름이 바뀌는 이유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목소리가 안 좋은데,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